이번 시간에 다룰 소셜 이슈는 바로 해빙입니다. 크리베이트에서는 사회 문제를 창의적으로 풀 수 없을까 하는 생각에서 열두 가지 주제를 선정하고 각 주제별로 다섯 개씩 세부 주제를 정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육십 개의 소셜 이슈 카드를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해빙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셜 이슈 카드에 나온 해빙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어, 해빙은 바다에 얼음빙을 써서 바다 얼음이라는 뜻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해빙의 크기는 칠백오십만 제곱킬로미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삼십 년 만에 북극 해빙은 삼백만 제곱킬로미터로 반토막이 나고 남극 해빙도 삼 년 새 멕시코 크기만큼 줄어들고 있는데 북극 해빙 문제는 폭우나 한파 등 이상기후 발생 빈도를 더 높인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빙하가 녹는 걸 잘 실감을 못하세요. 게다가 우리가 살고 있는 땅도 아니고 바다 얼음, 즉 해빙이 녹는 게 뭐가 문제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름에 흰 티를 입는 것보다 검은 티를 입었을 때 훨씬 더 더운 거 잘 아시죠? 그것처럼 빙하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지구 반사판 역할입니다. 지구가 과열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해빙이 녹아 사라지면 바다는 태양 에너지를 그대로 흡수하게 될 거고 이 따뜻해진 바다가 결국 지구 온도를 올리게 됩니다. 그럼 몸이 타들어갈 듯한 폭염은 더욱더 심해질 거고요. 아, 여기서 아, 난 추운 거 싫은데 따뜻한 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얼음이 녹으면 대양과 해양의 온도 차이가 커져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추위에 한파가 잦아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극지연구소 연구팀에 의하면 북유럽 인근 바다 해빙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어김없이 중위도 지역에 한파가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뿐인가요? 바닷속의 생태계가 무너질 수도 있고요. 또 무너진 생태계가 많은 인구를 굶주리게 할 수도 있겠죠. 결국 심각한 수준의 식량난으로 기후 난민이 발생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해빙이 녹으면 그 해빙 안에 갇혀있던 바이러스 감염 사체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정말 그 사체 안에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끔찍한 바이러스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바이러스가 다시 창궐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핵전쟁과 같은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되는 것이죠. 어떠세요? 해빙 이슈, 생각보다 꽤 큰 문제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은 해빙과 관련해서 어떤 궁금증이 생기셨나요? 질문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기억한다고 합니다. 해빙과 관련된 질문들을 떠올려 봅시다. 과연 해빙에 있던 감염된 바이러스 사체는 노출되었을 때 어떤 영향이 있는 걸까요? 사실 해빙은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 보기는 어렵잖아요. 이런 해빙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 변화로 이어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이렇게 해빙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떠오른 질문들을 크리베이트 오프너에서 정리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